지금 일본 경제를 보면 한 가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이 나라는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분명히 무너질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때 세계 2위 경제대국, 제조업과 기술의 선두, 글로벌 금융과 무역의 중심 중 하나였던 일본은 여러 개의 구조적 문제들이 한꺼번에 표면 위로 떠오르며 위기 신호를 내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경기 침체가 아니라 장기간 누적된 취약성이 현실에서 본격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한 모습입니다. 일본 경제가 위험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문제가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성장률 둔화, 인구 감소, 생산성 저하, 무역 환경 악화, 물가와 임금의 괴리, 그리고 세계 최악 수준의 국가 부채까지 이 모든 요소가 서로 연결되어 악순환을 만들고 있고, 이 악순환이 어느 순간 일본 경제에 버티는 힘을 압도할지 모른다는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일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왜 위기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지, 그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의 경제 성장률은 현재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경제 수준입니다. 2025년 실질 GDP 성장률은 고작 1.0% 내외, 그리고 2026년 전망은 그보다 더 낮은 0.8% 수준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2025년 3분기 마이너스 1.8%의 성장률입니다. 일본은 성장과 후퇴가 반복되는 불안정한 흐름 속에서 사실상 장기 침체의 길을 계속 걷고 있는 것에 가깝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일본 정부나 기업이 구조적 문제에 대응할 여력도 부족해집니다. 일본의 저성장 함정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 전체의 활력이 떨어진다는 점에서 훨씬 더 심각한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일본 경제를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인구 구조입니다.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가장 빠르게 노동 가능 인구가 줄어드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 감소는 단순히 일할 사람이 줄어드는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제 전체에서 다음과 같은 영향을 만듭니다. 생산성이 정체되고 소비층이 줄어들며 기업의 투자 방향이 성장이 아니라 유지로 바뀌고 사회보장비 부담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고령화가 심해질수록 연금, 의료, 복지에 대한 정부의 지출은 확대되고 이는 결국 재정적 압박으로 이어집니다. 더구나 임금 상승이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도 바로 노동시장 구조, 즉 고령화된 경제에서 나타나는 비효율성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외국인 노동자 도입을 확대하려 하지만 아직은 한국이나 유럽 국가들처럼 적극적인 이민 정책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노동력 부족은 계속 누적되고 이로 인한 경제 둔화는 자연스러운 결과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앞으로 더 심해질 것이며 단기적으로 해결 방법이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과거 일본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글로벌 경기 둔화, 특히 미국과 중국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일본 수출의 성장 동력이 약해졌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보호무역적 압력이 강화되면서 일본 기업들이 과거처럼 미국 시장에 안정적으로 의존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최근 몇 년간 미국 시장에서의 부진을 막기 위해 수출 가격을 낮추는 전략을 택하고 있는데, 이 전략은 단기적 방어에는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수익성을 갉아먹는 위험한 방식입니다. 게다가 일본 기업들의 제조 경쟁력이 과거만큼 압도적이지 않은 탓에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AI, 전자기기 등 핵심 산업에서 일본의 위치는 과거 대비 확실히 낮아졌습니다. 한국, 중국, 대만 등 경쟁국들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면서 가격을 낮춰 버티는 전략이 언제까지 가능할지 의문이 드는 이유입니다. 수출 둔화는 일본 경제에 큰 타격을 줍니다. 내수가 약한 나라에서 수출까지 흔들리면 사실상 성장의 엔진이 모두 꺼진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일본 경제를 얘기하면 반드시 등장하는 다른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국가부채입니다. 일본은 GDP 대비 국가부채 비율이 세계 최악 수준인 나라입니다. 어떤 나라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막대한 국가 채무를 안고 있죠. 일본 정부는 최근 경제 둔화와 물가 상승을 막기 위해 대규모 재정 지출을 단행했습니다. 여기에는 가계 현금 지원, 에너지 보조금, 각종 세금 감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정책이 당장은 도움이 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부채 부담을 더욱 극적으로 늘릴 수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부채가 너무 많으면 정부가 쓸 수 있는 정책 여력이 줄어들고 금리나 환율 변동에 더 취약해지고 투자자들이 일본 채권을 불안하게 바라보게 됩니다. 재정이라는 국가의 마지막 안전판이 약해지고 있다면 예상치 못한 충격이 왔을 때 일본은 그 충격을 완화할 힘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일본 경제가 파국으로 치닫는다는 평가를 받는 핵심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일본 경제가 심각하게 흔들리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물가와 임금이 엇갈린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디플레이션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한 나라였습니다. 20년 넘게 물가는 오르지 않고 임금도 오르지 않는 상태가 이어졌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이 목표인 2%를 넘어섰다고 했을 때 일본 정부와 중앙은행은 오히려 드디어 탈디플레이션이 가능하다는 기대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경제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물가는 오르고 있지만 그만큼 임금이 오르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물가가 3% 올랐는데 임금이 1% 오르면 현실적으로 그 차이는 가계의 부담이 됩니다. 즉, 월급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소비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가계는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식료품, 전기료, 교통비처럼 필수 지출은 줄이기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일 먼저 포기하는 것은 외식, 여행, 내구재 구매 같은 선택적 소비입니다. 소비자가 이런 행동을 보이면 경제 전체의 활력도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기업들은 제품이 팔리지 않으니 투자를 줄이고 투자가 줄면 고용이 위축됩니다. 고용이 위축되면 임금 상승률도 낮아지고 결국 물가와 임금의 불균형은 소비를 지속적으로 쪼그라뜨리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일본 소비자들의 심리가 상당히 얼어붙어 있으며 이런 현상이 악순환의 고리로 이어집니다. 일본 내에서 소비 심리가 쉽게 살아나지 않는 이유는 인구 감소와 저성장으로 인한 미래 불안감도 포함됩니다. 사람들은 지금 당장 돈을 쓰는 것보다 나중을 위해 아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되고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는 소비 위축을 더 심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일본 정부는 2025년 11월 약 21조 엔, 미 달러 기준으로 1350억 달러 규모의 초대형 경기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이 정책을 통해 침체된 소비를 끌어올리고 급등하는 생활비를 완화하며 경기의 하강 속도를 늦추겠다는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이번 대책에는 가계 현금 지원, 에너지 비용 보조, 세금 감면 등 다양한 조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일본 정부가 국민 생활을 실질적으로 돕고 경제 전반에 활력을 주려는 적극적인 시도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단기적으로는 소비가 소폭 증가하거나 일부 서민층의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책의 뒷면을 살펴보면 상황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일본은 이미 세계에서 가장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나라입니다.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260%를 넘는 수준에서 또다시 대규모 현금 지출과 보조금 정책을 펼치는 것은 장기적으로 매우 큰 위험을 안고 있는 선택입니다. 부채가 이미 한계를 넘어서고 있는 나라에서 이런 종류의 정책이 계속 반복되면 시장은 결국 일본의 재정 능력 자체를 의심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실제로 경기부양책 발표 직후 시장의 반응은 긍정적이라기보다 오히려 불안감을 드러내는 쪽에 가까웠습니다. 엔화 가치가 약세로 떨어졌고 일본 국채 가격이 하락하면서 금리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일본 재정정책의 지속 가능성에 우려를 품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런 부양책이 경제의 체력을 근본적으로 되살릴 수 있느냐에 대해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립니다. 일시적인 현금 지원은 소비를 단기간 자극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일본 경제가 직면한 구조적 문제, 특히 인구 감소와 생산성 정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 이번 부양책은 시간을 벌기 위한 정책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만큼 일본 경제는 지금 즉각적인 충격을 피하는 데에 급급해졌고 구조개혁을 위한 움직임은 더뎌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문제들은 각각만 놓고 봐도 매우 무겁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가 동시에 그리고 서로 맞물려 작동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일본 경제는 지금 복합 리스크 상태에 있습니다. 즉, 어떤 하나의 요소가 단독으로 파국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 요인이 서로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경제 시스템 전체를 압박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장률이 낮으면 세수 증가가 더뎌지고 세수가 늘지 않으면 국가부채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부채가 많아지면 정부는 위기 시에 강력한 재정정책을 펼칠 여력이 줄어듭니다. 여기에 수출이 부진해지고 기업의 수익성이 떨어지면 투자와 고용이 줄어들고 고용이 줄어들면 임금 상승이 제한됩니다. 임금이 오르지 않으면 소비가 위축되고 소비가 약해지면 경제는 더 깊은 침체로 빠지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물가가 계속 상승하거나 에너지 비용이 높아지는 외부적 충격까지 겹친다면 일본 경제는 여러 층위에서 압박을 받고 결국 견디기 힘든 지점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령화로 인한 사회보장비 급증, 정치적 정책 결정의 지연, 무역 환경 악화 같은 요소가 동시에 맞물리면 일본은 더 이상 작은 충격에도 버틸 수 없는 구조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일본 경제가 지금 파국으로 치닫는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이 복합위기 구조 때문입니다. 각각의 문제는 이미 오래전부터 지적되어 왔지만 2025년 현재 이 문제들이 동시에 심각한 형태로 나타나며 일본 경제의 회복력을 급격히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만 보면 일본 경제는 이미 붕괴 국면에 들어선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경제를 단순히 곧 무너질 나라라고 규정하는 것은 지나친 단정일 수 있습니다. 일본은 분명 위기에 빠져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위기를 넘길 수 있는 저력 역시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경제 시스템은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둔화되어 왔고 그만큼 구조적 충격을 단번에 맞지 않고도 버틸 수 있는 완충 장치를 여럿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일본 국민들이 보유한 막대한 금융자산입니다. 일본 가계는 세계적으로 손꼽힐 정도로 높은 저축률을 가졌으며 현금과 예금, 주식, 채권 등 다양한 형태로 쌓아둔 자산이 상당한 규모입니다. 이 자산은 위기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바로 파산 상태로 떨어지거나 금융 시스템이 흔들리는 것을 막아주는 중요한 장치로 작용합니다. 또한 일본 기업들은 여전히 기술력과 브랜드 가치가 강한 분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 정밀기계, 자동차 부품, 배터리 소재, 의료기술 같은 영역은 지금도 일본이 세계 시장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가지는 분야입니다. 이러한 산업은 경기 침체 속에서도 꾸준히 수요가 발생하고 일본 경제가 완전한 침체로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버팀목 역할을 합니다. 최근 보고서들에서도 2025년 말이나 2026년 초부터 일본 경제가 완만하게나마 회복세를 보일 수 있다는 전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일본 기업들이 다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 디지털 전환과 친환경 산업 전환에 일본의 기술력이 활용될 가능성, 그리고 고령 사회에 맞춘 의료 헬스케어 산업 성장 가능성 등이 일본 경제에 새로운 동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물론 이 반등은 강력한 상승세가 아니라 기존보다 약간 나아지는 정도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일본이 완전히 주저앉지 않고 최소한의 성장 기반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일종의 희망 요소입니다.
이는 일본 경제가 단순히 무너지는 방식이 아니라 변화할 여지가 남아있는 경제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지금 일본 경제가 서 있는 곳은 매우 미묘한 분기점입니다. 앞으로의 정책 방향과 국제 환경, 그리고 일본 내 경제 구조 변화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지느냐에 따라 일본의 미래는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회복의 길입니다. 이는 일본이 지금의 위기를 계기로 본격적인 구조개혁에 나서고 생산성과 기술 혁신을 중심으로 경제 체질을 개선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노동시장 유연화, 규제개혁, 디지털 AI 산업에 대한 집중 투자, 고령층과 여성의 노동 참여 확대, 이민자 확대 정책 등 여러 요소가 결합되면 일본 경제는 저성장 속에서도 안정적인 성장 경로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이런 시나리오에서는 일본의 강점인 기술력과 제조업 기반이 다시 빛을 발하며 내수 시장도 일정 수준 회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정체 또는 완만한 하락 경로입니다. 이는 일본이 지금처럼 구조 문제를 명확하게 해결하지 못한 채 단기 대책만 반복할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성장률은 계속 0에서 1%대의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고령화로 인한 사회보장비는 더 늘어나며 재정 부담은 점점 더 커집니다. 소비는 부진하고 투자는 정체되며 일본은 사실상 잃어버린 30년에서 더 깊은 정체로 빠지게 됩니다. 이 경우 일본은 당장 붕괴하지는 않지만 점진적으로 약해지는 경제로 남게 됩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부분적 붕괴를 의미하는 미니 충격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여러 구조적 문제들이 동시에 터지거나 국제적 충격이 겹쳤을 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수출 급감, 엔화 폭락, 국채금리 급등, 은행 부실 증가 같은 현상이 한꺼번에 나타나면 일본 경제는 단기간에 급격한 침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일본이 지금까지 쌓아온 완충 장치로도 막기 어려운 충격을 받는다면 금융 시스템 불안이나 국가 신용 위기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경우 파국이라는 표현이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체감되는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이 세 시나리오 중 어디가 현실화될지 명확하게 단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일본이 지금까지와 같은 방식으로 문제를 미룬다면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나타날 가능성은 점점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위기는 한순간에 오지 않지만 축적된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합니다. 일본은 지금 그런 구조적 전환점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일본 경제가 흔들리는 모습은 단지 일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여러 국가에게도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의 선진국 중 가장 먼저 고령화와 저성장을 경험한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걸어온 길은 다른 국가들에게 일종의 미래 예고편과도 같습니다. 한국도 이미 초고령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으며 생산 가능 인구 감소가 시작된 상황입니다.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고 노동시장 경직성과 생산성 정체는 일본이 겪었던 문제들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합니다. 만약 한국이 일본처럼 구조개혁에 미온적이고 단기 대책만 반복한다면 10년, 20년 뒤에는 일본과 같은 상황을 그대로 겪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또한 수출 중심 경제라는 점도 두 나라의 공통점입니다.
글로벌 무역 환경이 불안정해지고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일본이 겪는 어려움은 한국에도 거의 같은 형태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재정의 지속 가능성 역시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국도 빠르게 증가하는 복지 지출과 저성장 흐름 속에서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일본 경제의 위기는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에게도 분명한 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과를 맞이하느냐는 한국이 미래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일본은 결코 단순한 경제 침체가 아니라 여러 구조적 문제가 한꺼번에 드러나고 있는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성장률 둔화, 고령화, 수출 부진, 재정 악화, 물가와 임금의 격차, 소비 위축, 그리고 극도로 높아진 국가 부채까지 이 모든 요소가 겹쳐 일본 경제는 하나의 거대한 방향성을 잃어버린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변화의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일본은 여전히 기술력과 산업 기반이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고 막대한 민간 자산과 금융 시스템 안정성이라는 방어력도 존재합니다. 결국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지의 여부는 지금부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구조개혁을 단행하고 미래 산업을 육성하며 인구구조 변화라는 거대한 파도를 직시하고 준비한다면 일본은 다시 안정적인 국가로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 반대로 문제를 미루고 과거의 방식에 안주한다면 일본은 더 깊은 정체 또는 실질적 붕괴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본의 상황은 단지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한 국가가 장기간 문제를 외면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구조적 한계를 해결하지 않으면 경제는 어떤 모습이 되는지를 일본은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일본의 오늘은 우리의 내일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일본 경제는 지금 거대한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과연 이 나라는 다시 변화를 선택해 새로운 성장의 길을 찾을 것인지, 아니면 지금의 침체를 벗어나지 못한 채 더욱 기울어진 길을 걸어갈 것인지, 앞으로의 선택이 모든 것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일본에게만 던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미래를 향해 가고 있는가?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구조적 문제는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그것이 일본의 위기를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지점일 것입니다.